그치. 아니야, 그게 아니라 지금 위로 올라가는 거야. 괜찮아, 끌지 않는다. 하다 보니까.
그걸 찍으라는 게 나.
클로즈업 해주세요.
여기 앉아봐. 여기 앉아봐.
그러니까 멀리서 있다가 클로즈업 해야 돼.
채령아, 이 언니 앉았네.
채령아.
언니 안아줬네.
할머니.
언니 안아줬네.
똘똘이.
그렇지. 와야지.
똘똘이.
여기 와서 애기를 안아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 또 찍으니까 또 뒤집어지지, 또.
이리,
또 우는 거 나와야지.
네 안 울면 뭐.
이리 와. 채린이 여기 앉아.
채린이 여기 앉아봐.
앉아.
오, 진짜.
땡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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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글.
채린아.
땡글, 땡글.
작은 아빠 봐봐. 채린아, 아빠 봐봐, 아빠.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땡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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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글.
채린아, 이거 봐.
채린아, 까꿍.
채린아, 채훈아, 웃어야지. 너는. 채린이랑 채린이랑은 안 웃어.
쫄았어?
진짜 똑같이 생긴. 일로 와봐.
다 쫄았어.
효민이 일로 와봐.
셋 다 쫄았어. 어?
채훈이랑 채린이 봐봐. 똑같이 생겼어.
어. 다 쫄았지, 지금.
계속 찍고 있는 거야. 여기? 일단 여기까지 있다가 저쪽으로 옮겨놔야 돼.
많이 넘겼어요?
이리 와, 이리 와. 채린아, 이리 와.
세훈이라고 입어놓으니까 냄새 나.
옳죠, 으쌰. 자, 우리 채훈이 좀 찍어주라. 이리 와. 옳지.
채린아, 이거 봐.
엉덩이 붙인다, 엉덩이.
야, 너무 꽉 찬다, 너.
할아버지가 찍으래 또.
아유, 우리.
얼굴이 크다.
할아버지가 찍으래.
예.
아가들아.
채린이도 데리고 가.
뭘 이렇게 많이 먹냐, 사람들.
우방아, 나 좀 찍어줘. 나는 여기 안 나왔다.
아니야?
어.
어떻게 찍는 거냐?
요것만 누르면 돼.
어?
요것만 누르면 돼.
빨간 거?
어. 끼고, 끼고.
채령이 안고 찍어.
뭐 하세요?
녹화라고 써있는 게 그거야?
아, 너 여지껏 안 찍었어, 임마. 불이 나와야지.
다시!
너희들은 애기들 세뱃돈 갖고 왔냐, 갖고 왔냐?
채령아! 채령아! 삼촌! 이제 보는구나. 까꿍. 뒤에 앉아있는 사람 누구야? 아빠야?
세배를 해야지.
어?
세배 할 거야?
시작. 해. 앉아서. 언니처럼. 아이, 잘해. 고개 숙이고.
아유, 그렇게 잘하네. 아유, 잘하네.
야, 야, 또 한 번 해봐.
잘했어. 잘했어.
또 한 번 해봐.
정말 잘했다.
다시, 다시.
또, 어디 다시 한번 해봐.
채령아, 언니 하는 거 봐. 할아버지한테 한다.
또 이제 또 할머니.
해봐, 빨리.
엄마랑 같이.
빨리 해봐.
할아버지만 받았잖아.
엄마랑 같이.
아니, 채훈이 잘해.
채령아, 전해봐.
에이씨. 채훈아.
어디가?
에이.
여기 앉아서 잘해봐.
채훈아.
내년에는 더 잘하게끔.
앉아봐. 앉아봐.
응.
앉아, 앉아, 앉아서. 아이고, 아이고,
봐봐.
아이고, 잘하네.
잘하네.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엄마랑 같이 하자. 시작. 우리 채훈이 다시 할게요.
어이구, 잘하네.
아, 그래.
어이구, 잘하네.
시작. 나.
잘한댔다니까.
손으로, 두 손으로.
두 손으로.
두 손으로.
옳지.
인사하고.
고맙습니다 해야지.
채령아.
이리 와, 채훈이도.
한
이리 와.
자, 야야.
큰아빠한테. 두 손으로, 두 손으로.
이거 일로 보고 가야지.
앉아, 앉아. 앉아서.
일로 보고.
자.
두 손으로.
응.
정신이 없어, 저 가문이다.
두 손, 두 손.
어디, 우리 채령이도.
감사합니다.
자, 자.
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나 채훈아 이거 주머니에 넣어놔.
이렇게. 갖고, 갖고. 잡아, 잡아, 잡아.
여기다 넣는 거야.
감사합니다.
<laughs> 귀여워, 귀여워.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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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자, 채린이도.
아이, 채린이 주지 마세요.
채린이도, 자. 자, 줘.
예, 채린이 주지 마세요.
서로 뭐, 그렇게 하는 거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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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넣었어, 거기, 채훈이?
옳지.
자, 채린이 하나 줘.
재령아, 너 혼자 그렇게.
예, 채린이 주지 마세요.
어떻게,
뭘, 꼬맹이를.
고맙습니다.
채령아, 너 한번 해봐. 배웠으면.
가자.
이리 와.
일로 와봐.
아이, 받았다.
줄줄줄줄 서봐. 10,000원씩 줄게. 자.
너
큰엄마는 어디 가세요?
아, 맞아. 세배 받아야 되는구나.
밥이 이렇게 급해? 아침부터 하더니.
네, 앉아, 앉아, 앉아.
밥 차리러 가지.
채령아, 앉아.
야, 잘한다.
먹으면서.
잘한다.
세배는 관심 없어. <laughs> 그렇지.
땡강 안 땅이네.
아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채령아, 일로 와봐.
그래.
일로 와봐.
아이고.
아빠한테 와봐.
아이, 잘했어.
일로 와봐. 그렇지. 너 올해는 땡깡 부리지 말고 말 배워.
땡강 안 부리는 땅이야.
알았지?
말해.
네, 그래.
아니, 근데 잘하게 하라고.
큰아빠가 대표를 준다.
말이 너
형한테 있을 거야.
이리 와. 세배도 좀 가. 삼촌이랑 같이.
비싼 담배 피네. 채훈아, 세배 안 해? 내가 돈이나 줄까? 세배 그냥 선물할까? 어? 나중에 시간 날.
줬어.
삼촌이 줬어? 어, 그러면 제일 작은 아빠도 줘야지.
세배해, 재훈아. 그리고 받아.
나중에 해, 세배. 어? 5,000원 줄게. 채린이 거도. 채린이 거도. 아,
인사하고 받아야지, 재훈아.
채훈이 돈 많이 버네. 어?
김채훈, 인사하고 받아야지. 그렇게 그냥 받아?
고맙습니다 해.
고맙습니다. 해. 아, 다음에 세배해.
일어나서.
일어나서 고맙습니다 해.
어, 다음에 세배해.
고맙습니다.
어. 아이고.
고맙습니다.
자, 삼촌이 넣어줄게. 어?
그러나 보았나 엄복동의 자전거 에.
제가 수현이는 뭐 이렇게 친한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거의 여왕만 하래요.
놀래갖고 전화기를 놓고
지금 우리도 놀랬는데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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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일로 와. 왜?
머리를 왜 박아, 머리를, 이러마, 왜?
야, 비디오 쳐다보는데 또 웃어, 또 울어. 왜 비디오 뒤에서 돌아가니까.
머리를.
아이고.
무슨 반찬이 있나?
근데 채훈이 이거 비디오 녹화하면서 채훈이 거 봤더니 희성이가 이렇게 젓갈질 한 거랑 채훈이 젓갈질 한 거랑 똑같더라고요. 보니까 막 애기들 다 똑같.
우와, 우리 어머니 너무 많이 드시네.
아까 똥 누는 것 같은데.
얘요? 냄새, 얘는 독해요.
체리나,
어떡해. 땀을 못 썼구나.
체리나,
예. 별거 별거 다 먹으니까
아까 힘을 쓰는 것 같더라고.
오히려 채훈이보다 더 다양하게 먹어요.
맞아.
채훈이는 이거 안 먹어 저거 안 먹어 막 그러잖아요. 얘는 입에다 넣으면 먹어요. 그냥.
뭔지 알아? 이거는 못 먹어.
그리고 있고 지금 이거 먹어.
아, 이빨 딱딱해.
너무 빨리.
지금 와이시대.
체리나, 채령아, 큰아빠한테 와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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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온다, 잘 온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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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laughs> 먹어. 맛있게 먹어.